국민의힘 아니나 다를까 김현지 비서관 이야기를 인권위 우리 국정감사에서 꺼냈습니다. 자기들이 검사들 믿고 자기들이 고발하고 자기들이 범죄자 취급하는 겁니다. 제일 황당한 것, 좀 전에 전지수 의원님 말씀 주셨는데 범죄 역사에 지속적으로 등장하기 때문에 불러야 된다? 범죄 사실 나온 것도 없는데 이재명 대통령 범죄자로 규정하고 이재명과 같이 있었으니까 부르자, 기소됐으니까 범죄자고 같이 오래 있었으니까 공범이다? 이게 말이 되는 논리입니까? 같은 논리라면 범죄 사실 드러나서 탄핵사라는 사람은 윤석열인데 같이 있었던 추경호 원내대표를 비롯해서 같이 있었던 국민의힘 인사 전부 다 범죄자 확정 아닙니까? 어떻게 같이 있던 사람들이라고 다 범죄자로 규정을 합니까? 같은 논리로 이야기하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특검 조사받는 사람들도 우리가 모두 범죄자로 규정을 해야 되겠습니까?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제발 하지 마시길 부탁을 드립니다. 휴대폰 바꿨다고 없는 사실까지 마치 있는 것처럼 뭐 증거인멸한다 이런 식으로 주장하시는데 김현지 비서관한테 인권위 진정당하겠습니다. 없는 사실 이렇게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이미 끝난 사건들 가지고 그리고 경찰에서 수사가 완료돼서 종료된 사건 여러 건 가지고 와가지고 김현지 부속실장이 문제가 있다라고 말씀하시는데 그게 사실이면 윤석열 정부 검찰에서 뭐 했습니까? 뭐 성남의제 20일 이야기하고 뭐 증거인멸한다고 하면서 경남도청에 있었던 얘기하는데 경남도청에 압수수색 한두 번 들어갔습니까? 그리고 윤석열 당선되자마자 감사원에서 성남의제 20일 가지고 한두 차례 틀은 겁니까? 그러다 다 무혐의 나온 걸 가지고 다시 한번 이야기하는 것은 그냥 재탕 삼탕에 불과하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발 알아보고 음모론 퍼뜨리시길 바란다는 말씀 드립니다. 지금 아침부터 여러 가지 꺼내는데 전부 음모론에 불과하다는 말씀 드리고 국회가 음모론을 제작하는 제작소는 아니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3년 내내 이재명 구속 외치다가 정작 구속된 건 윤석열입니다. 심지어 김건희는 샤넬백 받았다고 오전에 인정까지 했습니다. 그 반성 안 합니까? 왜 딴 건 가지고 와가지고 계속 다른 사람을 범죄자 취급하는 겁니까?